안녕하세요. 네, 설국방송 유튜브 김설환입니다. 예, 오늘도 우승 인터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야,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아, 숨은 고수 중에 고수, 우리 에우리엘리님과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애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빅팟에서 아이디를 에이델리노 쓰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애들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방금 전 팀프로, 스페셜 팀프로에서 우승을 하셨어요.
네, 운이 좋았죠. <laughs>
<laughs> 요새 그 코로나 위기 극복 그 이제 또 경기도 참여하시고 좋은 성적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했던 걸 제가 계속 보아왔는데, 야, 오늘 또 오늘뿐만 아니죠 뭐. 예, 오늘 우승을 하신 거지 그 전전전 상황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오프라인하고 온오프 경력이 좀 어떻게 되실까요, 에델리?
제가 오프에서는 1년 정도 되고요.
아, 1년 정도 경력도 있으시구나.
예, 온라인에서는 예전에는 이제 뜨문뜨문 하다가 한 3개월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역시, 야. 또 저희 그 설국방송 단톡방에 또 같이 함께 해달라고 요청을 했을 때, 아, 흔쾌히 또 요청을 해서 요즘에 또 함께 활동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에델리님. 자, 또 질문 하나만 이어갈까요? 오늘 빅경기를 하면서 좀 기억에 남는 승부처가 있다면요?
네, 아무래도 그 마지막 게임이 제일 기억에 남죠.
해접이요?
그 해적 때 이제 마지막에 제가 이제 그분 칩을 넘기는 상황이에요.
아, 아까 보니까 52만 대 한 25만 정도 됐었어요. 한 두 번을 찍어야 되는.
네, 그때 이제 그 정도였는데 이제 제가 한번 이제 먹고 이제 한 43이랑 한 40 정도였었 그 정도 됐었어요.
네네네.
예. 근데 거기서 이제 그 다음 판에서 이제 제가 그분 그러니까 올인 올인 싸임 나왔죠 이제.
네네네.
근데 이게 어 그 그분이 이제 먼저 레이즈를 치시고 예, flop이 열렸을 때 제가 이제 흔히 말하는 four flush, 예. 그 상태에서
아, flush draw 상황이군요. 투톤.
예. 그래서 이제 카드 그냥 일단 다 보자 하는 식으로 이제 그분이 레이즈 치는 걸 계속 받은 상태였어요.
네네네네.
근데 리버에서 이제 flush가 완성이 되고
이야, 전율이 한번 왔겠네요.
근데 거기서 그분이 먼저 선 올인을 치셔가지고 저는 이제 바로 이제 스냅 콜로 네, 그분 칩이 완전 다 넘어오고 다음 판에 그분이 그냥 얼마 안, 한 8천 정도 남은 거를 이제 그냥 넘어온 거죠. 그 핸디가.
음. 이야, 흐름이 굉장히 조금 잘 타신 것 같습니다. 좋은 승부처 때의 승부를 보았던 곳이 좀 좋은 그림을 그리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또 다음 하나 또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에델리님.
네.
빅팟에 많은 고수분들이 계시지만은 이렇게 페인 플레이를 이렇게 하시면 요즘 뭐 코로나 복이든 팀프로든 스페셜이든 곰돌이 오비베 스페셜이든 아니면 각각의 토너먼트 뭐 그 중에서도 또 이렇게 만나면 또 힘들어하다? 조금 뭐 방어적인 패시브적인 이런 것도 좀 해야 되겠다는 분들이 계신가요?
저는 되게 타이트한 스타일이라서
아,
그 약간 그 aggressive한 하신 분한테는 제가 정말 말리거든요.
음,
근데 이제 MKS님 같은 경우는 저랑 비슷한 타이트한 분이시긴 한데 제가 그분이랑 해적을 가서 진 기억이, 진 기억도 있고, 예, 진 기억도 있고, 테이블에서 만나면 제가 웬만하면 넘어갔었어요.
엠케이님. 네네네. 아, 예전에? 아, 그런 또 기억을 또 갖고 계시는군요.
네, 근데 이제 그분을 파트에서 봤었죠.
아, 요번에 또 보신 거예요?
이번 경기 파트에서. 예, 이번 파트에서 이제 제 옆자리에 계셨는데,
야, 또 만났군요. <laughs>
근데 그때 이제 제가 그분을 탈락시켰어요. 구등으로 이제 마무리 시키고, 제가 이제 double up 되고.
아, 요번에는 또 성공을 하셨군요.
어떻게 보면 MKS님 덕이죠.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엔케이스님도 저희 톡방에 활동하시는데, 굉장히 또, 예, 저력이 또 있으신 고수 중에 또 고수시죠.
네, 제가 예전부터 이제 같이 터널을 많이 한 분이라서 저도 되게 좋아를 하시는 분이에요.
네네네. 그래도 상대방의 플레이 선수들을 이렇게 exploiting 할 수 있는 이 성향이 파악이 된 선수라면 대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핸드지가 분명히 있거든요.
네.
도움이 많이 되셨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죠?
네.
자, 좀 어려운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에이델님에게 유튜브 김설환이란?
제가 홀덤 유튜버를 그렇게 많이 보진 않는 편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다른 홀덤 이제 유튜버 분들 이렇게 타고 타고 가다가 이제 설아님을 알게 되고 설아님 방송 보면서 이제 플레이 하시는 걸 보니까 그 이 상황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막 하시는 거 보고 저는 저 생각이 절대 안 드는데 저 얘기를 하시는 거 보고 이제 어 저게 맞을까 하고 이제 게임을 플레이 하시는데 그게 딱 떨어지는 거 보고 저는 배울 점이 진짜 되게 많은 분인 것 같아서 한번 이제 오프에서 한번 만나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음, 음, 음. 아, 야, 제가 그 정도까지 아닌데. <laughs> 너무 좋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그런 상황이 꽤 많이 있었어요.
아, 아무래도, 예, 그만, 아, 네, 아, 아니, 아무래도 에델리님하고는 저하고는 어떻게 보면은 좀 비슷한 타이트한 이런 플레이 유저입니다.
예전에 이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예. 예.
비슷한 이런 것들이 우리 강불님도 저와 좀 성향이 많이 좀 비슷하긴 비슷한데 이제 각각의 그 상황 때 약간씩 승부처를 보는 좀 loose aggressive해지는 그런 순간순간순간이 약간은 차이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면모가 좀 차이가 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또 좋으신 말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에델리님.
네.
또 마지막으로 또 한마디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2주 정도 전에는 이제 제가 한 2등, 3등, 4등 이런 식으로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뱅크가 쌓여 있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배드런이 와서
아,
뱅크까지 바닥치고 이제 special buy-in권도 거의 다 떨어져 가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제 빅팟을 접을까 좀 쉬었다 올까 이런 생각까지 하다가 그래도 터널을 한 번씩 한 번씩 하다가 이번에 우승을 해서 그래도 예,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음. 아, 맞아요. 이런 게 진짜, 너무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다가오게 됩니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클로징 멘트 한 번만, 예, 또 이어주신다면.
그 설국 유튜브 방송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 좋아요랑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에달님. 오늘 인터뷰, 너무 멋있게 또 응해주셔가지고, 좋은 답변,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다음 또 좋은 또, 토너에서 더 기량 있는 또 우승으로 다시 한번 더 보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달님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팀프로 예선 또 이게 또 중요합니다. 2승을 거두시면 또 결선에서 또 결선에 또 우승을 하시면 해외 진출권 3개월을 계약할 수 있는 또 발판이 되었는데 우리 에어달님 또 2승 하셔가지고 또 결승에서 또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도 다 오고 여러분들 음주 안전운전 항상 하시고요. 이 코로나 위기 극복 열심히 또 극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힘을 합쳐서 함께 응원하도록 해봅시다. 자, 여러분 유튜브 설국방송 유튜브 김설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